하여 주옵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그 은혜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오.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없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오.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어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 거룩한 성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디도서 3장 우리 1절에서부터 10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디도서 3장 1절부터 읽습니다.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의 정욕과 행락에 종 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세상에 나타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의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이러한 사람은 네가 아는 바와 같이 부패하여 스스로 정죄하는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이 아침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에서 승리하는 비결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가끔 중요하지 않는 일로 힘을 빼는 아이들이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어느 교회에서 하루는 우리의 죄를 씻어주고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만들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열심히 나무를 깎아서 각자 제 나름대로 십자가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두 아이가 자기가 더 이쁘게 만들었다고 하면서 서로 다투고 싸우더라는 것입니다. 선생님이 그들을 불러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둘 다 참 개성 있게 잘 만들었구나 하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날 아이들이 십자가를 만든 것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여 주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어졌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하여서 그것을 만들게 했다는 것인데, 가장 본질적인 것은 어린아이들이 알지 못하고 비본질적인 것 모양을 가지고 서로 다투더라는 것입니다. 자, 본질에서 벗어나 비본질적인 것에 매달린 어린아이들처럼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 기도의 사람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성령의 사람들이 우리가 중생의 씻음과 거룩함으로 새롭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그 구속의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면서 본질을 잊지 말아야 되는데 십자가의 사랑이지요. 그 사랑 속에는 예수님이 아가페로 죽음을, 희생을 그리고 목숨을 버리셨다는 그 십자가의 사랑, 아가페의 사랑. 우리는 그것을 목걸이로 십자가를 걸고 다니면서도 내가 바로 그러한 사람이 되어지고 있노라고 하며 자랑할 수 있는 십자가의 복음이 되어야 하는 목걸이도 또 나무 십자가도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디도서는 그러한 다툼은 성숙한 믿음과 신앙생활에 아무 도움이 안 되는 무익한 것들이요, 그리고 또한 헛된 것임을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헛된 일을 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선 믿음의 본질과 비본질적인 것을 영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영적인 전쟁, 우리 마음속에 속사람과 겉사람의 전쟁, 그리고 세상에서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사단의 공중권세 잡은 자가 날마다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험에 들게 한다는 것입니다. 시험에 넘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저도 그 시험에 잠시 방관하여 자전거 페달을 제대로 밟지 못하여 넘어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이렇게 넘어진 순간 발목에 완전히 부러지고 그리고 골절을 입어서 도저히 그 자리에서 일어설 수 없을 정도로 숨이 딱 멈춰버렸습니다. 그때 그 순간 하나님, 부족한 종이 하나님 앞에 무엇이 잘못되어 있습니까? 발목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주여 삼창을 외치고 동네 길거리 횡단보도에 앉아서 부르짖어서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그리고는 이 발목에 부상을 입게 만들었던 이 더러운 원수마귀 사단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하고 얼마나 외쳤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골절이 되어져 있는 이 발목이 쑤시고 아프고 견딜 수 없는 괴로움 속에 있어야 될 텐데 통증을 가져다주는 이 마귀가 통증을 가지고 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골목을, 이 골절 입은, 분쇄 골절 입은 이 발목을 수술 안 해도 되겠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오는 거예요. 병원에 갔더니 완전히 분쇄 골절이어서 수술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소견서를 써주며 큰 병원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무릎에도 이제 퇴행성으로 연골이 닳아서 참으로 걷기가 불편할 정도로 괴로움을 안고 있습니다. 이 문제로 많은 것을 하나님 앞에 손 두고 기도하고 엎드리나 참으로 부르짖고 눈물로 호소하는 가운데 있는데도 노화 증상으로 찾아왔던 이것이 나를 괴롭게 하고 쑤시게 하고 그리고 사단의 가시처럼 정말로 고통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사명과 사역과 복음을 위해서는 잠시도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말씀 위에 굳게 서며 말씀을 전하는 자로, 삶의 믿음의 열매를 맺는 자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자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의 흔적이 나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는 자로 여러분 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 세열이 여성들을 3,000명에 가까운 참으로 여성들이 각자의 위치 속에서 여러 세계 열방 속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 대한민국 그리고 우리의 안보, 더 나아가서 우리 국정의 모든 일들과 남북간의 통일의 문제와 세계 열방의 또한 여러 가지 선교사들과 더 나아가 우크라이나의 참으로 전쟁이 속히 종식되기를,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악법들이 만들어지는 것들을 철폐해달라고 시시때때로 중보하며 선교지에서 사역을 하다가 여러 가지의 많은 박해를 당하고 있는 자들을 위해서도 끊임없이 40명씩 각 방이 나누어져 67방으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위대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리더자로 이끌어가는 자가 그도 사람인지라 어떠한 실수도 있고 또한 잘못된 것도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다스리고 목회자를 데리고 권차 기도하는 참으로 집단을 다스려 나갈 때에, 세워나갈 때에, 이끌어 나갈 때에 잘했다고 다 칭찬하지 않습니다. 복음에 참으로 본질을 두고 이 일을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품고 기도하는 우리 세열이의 기도가 7,000명의 용사로 세워지는 가운데 있어지기를 더욱더 청주 참으로 복대동 한 작은 교회 안에서도 끊임없이 중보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본질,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이것이 바로 우리 안에서 살아서 역사할 수 있는 십자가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되어 성령 안에서 살아가게 된 사실, 즉 구원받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은혜 가운데 사는 것이 가장 은혜, 은혜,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은혜로 지금 다시금 병원에 가서 2주 동안 입원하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수술을 바로 받지 못했습니다. 발이 통통 부어서 3일 만에 갔더니요. 무릎도 함께 수술해달라고, 이 어리석고 미련한 종이요. 자, 두 군데 같이 수술해달라고 3일을 집에서 쉬었다가 갔더니요. 퉁퉁 부어서 수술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 군데 밖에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병상에서 발을 쳐 들어 올리고, 그리고 상의 심장을 낮춰야 붙지 않는다고 해서 그 부기를 빼는 것이 얼마나 괴로웠는지 일주일을 그렇게 얼음 냉스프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계속 침상에서 눈물로 기도했더니요. 일주일 만에 빠져서 대수술을 받고, 그리고 쇠를 받고, 지금 이렇게 불편하지만 아직 실밥도 뽑지 못했지만 오늘 주일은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 어제 퇴원을 할 수 있도록 의사 선생님을 통하여서 허락을 받고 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저 여러분들, 부족한 종을 위해서 더욱 사랑해 주신다면 기도해 주시는 거, 기도해 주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 고통 중에 있을 때, 고난 중에, 환난 중에 있을 때 서로 우리는 참으로 믿음의 가족들이기 때문에 중보하며 기도하며 전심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심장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해 준다면 여러분, 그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향기가 되어 올라가게 되어지고 또한 사역을 위해서 다시금 일할 수 있는 새로운 힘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더욱 힘차게 전화 유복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평상에 코로나를 찾아오지 못하여서 때로는 물질로도 헌금으로도 그리고 후원해 주시면서 크든지 작든지 마음이 담겨있는 예물 속에 그 사람의 마음이 참으로 얼마나 귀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마음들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향기로 구제해야 하는데 참으로 병상에 누워있는 자들에게 선교하는 예물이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큰 상급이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있어 경건이 제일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값없이 의롭게 되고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마땅히 모든 일에 경건하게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디도서에서는 굳세게 말하는 것을 강조해서 확증하며 살아가는 말이 오늘 7절에 우리에게 8절에 주고 있습니다. 본문 읽어드립니다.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우리를 되게 하셨으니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하는 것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며 하나님 앞에는 영광이 되어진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참으로 이처럼 남을 구원하며 남에게 선한 일을 행하게 되어지며 그리고 선한 양심으로 선한 손길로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참으로 우상숭배를 가득 차 있고 찌들어 있는 자들에게 영적으로 또 반무당이 되어 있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주면은요 절대로 안 받습니다. 그럼에도 어떻게 해요? 네, 전하여 주지 아니하면 듣지 아니하기 때문에 듣고 깨닫고 회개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듣든지 아니 듣든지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면서 그들을 사랑으로 십자가의 복음으로 십자가의 사랑을 전해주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병상에서 누워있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전해주고 나중에는 정말로 영양탕을 배달해 와서 그들을 대접하게 하시고 또 그 물질은 또 누군가가 또 후원을 해주어서 병상 선교에서 잠시 2주 동안 있을 때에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는지 그곳이 기도원의 장소 참으로 골방의 처소가 되어지면서 얼마나 감사가 넘쳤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비록 육체는 부상을 입고 쇠를 받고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깡총깡총 오른발로 뛰면서 다닐 때에 얼마나 괴롭지만 복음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서 그들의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것을 보고 기쁘던지요, 얼마나 감사하던지. 하나님 이 일을 위해서 다시금 뜨겁게 일하겠사오니 속히 내 부상당하는 다리를 고쳐주옵소서 하며 침상에서 12일 동안요, 예, 깜빡깜빡 한 시간씩 자고는요 하나님 앞에 계속 방언으로 기도하고 정말로 영성으로 기도하고 성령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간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의 눈물과 기도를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새 일을 행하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다시금 일어서라 하시고, 그리고 너는 빛을 발하라 하시고, 너는 또한 많은 상한 심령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즉 치유사역자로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이제 다시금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하나님 기도에 쳐서 기도원을 하나님 참으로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며 천막도 좋으니 주시옵소서, 컨테이너 박스도 좋으니 주시옵소서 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의 눈물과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신 것을 믿고 종의 간구하는 소원을 하나님께서 들으신 줄로 믿는데 하나님의 감동이 되어지시는 분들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기도에 쳐서 헌신하고 봉사할 때 가정의 자녀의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고, 그리고 건강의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고, 여러분이 만사 형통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돌파하고 증가하도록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을, 자녀를, 후손을 천대까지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속에 들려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자, 피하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경건한 자는 어리석은 변론을 피하고, 예, 즉 족보와 율법에 대하여 논쟁을 하는 자들이 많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에서 너희는 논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안에서는 그것이 무익하고 헛되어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세상 사람들과 함께 하면서 얼마나 이 일들이 많은지 알 수가 없어요. 그것들을 잘 파악해서 성도다운 아름다운 삶이 언어와 행실 속에서 행함을 통하여서 나타나도록 그러한 자리들을 피하고 그러한 사람들을 피하면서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멀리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경건한 자는 부패한 자와 스스로 정죄한 자와 죄를 짓는 자를 멀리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죄악을 멀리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정욕과 육신의 정욕과 그리고 안목의 정욕으로 명예의 유혹이 탐욕으로 우리 안에 참으로 유혹할 때에 우리는 말씀으로 그것을 참으로 이기지 못하여서 넘어진 자들이 정치적으로는 권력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함 속에 있어서 명예도 권력도 다 부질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참으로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그리고 공의와 정의를 위해서 정직과 선한 영향력으로 하나님 앞에 경건한 신앙을 세워나가며 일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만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고 이것만이 하나님이 기뻐할 수 있고 이러한 삶을 통하여서 나아갈 때 그가 어디로 가든지 박해하는 자들이 있다고 한다 할지라도 걸림돌이 되어지게 하는 것들이 있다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가시를 통하여서라도 그들을 하나님께서 더 존귀하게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 우리 마음에 새기고 승리할 수 있는 거룩하고 복된 성일 아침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지금 내가 가장 신경 쓰고 있는 것, 혹시 비본질적인 것을 향하여 쫓아가고 따라가고 그리고 마음을 쏟고 그리고 세상과 연합하는 자가 되어져 있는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다시금 믿음 생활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가장 중요한 것 본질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참으로 낮고 천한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의 피 흘리심을 통하여 우리의 죄를 사함받고 중생과 씻음을 통하여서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후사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와 상속자와 후사가 되어지는 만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을 통하여서 악에 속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선한 영향력으로 우리의 사회 속에서 하나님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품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영광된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약한 자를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고 병든 자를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문제 있는 자들 아버지 하나님의 그 문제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응답을 준비하고 계시는 가운데 있는 줄로 믿사오니 기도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거룩하고 성일의 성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큰 은총이 함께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다시금 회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수년 내에 큰 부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계 열방을 움직이는 우리 대한민국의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한국의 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경건의 삶으로 늘 무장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